하나님의 선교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표현을 자주 사용하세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우리 대표적으로 두 구절 말씀 같이 보겠는데요. 요한복음 7장과 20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자막을 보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요한복음 20장 21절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 첫 번째 선교사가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보내심을 받아 하나님의 그 보내심 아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보내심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제자들을 선교를 위해, 전도를 위해 예수님이 보내신 겁니다. 교회도 선교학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이 선교에 동참하라고 우리를 불러 모아 주셨고 또한 그 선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 평촌교회는 하나님의 이 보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끝까지 선교하는 선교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이제 선교 세미나를 다녀와서 그곳에서 배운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을 선교적 관점에서 읽는 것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그 이야기가 성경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선교적 관점으로 성경을 읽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이 9절의 말씀을 선교적 관점에서 한번 읽으며 우리 교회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교의 마음을 이해해 보고자 합니다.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신 예수님의 이 놀라운 사역은 단순히 어떤 기적만을 남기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사건이고 예수님이 가신 그곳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이 일어난 이 선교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본문 1절부터 같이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